콱 찍어서 휙 날리고 일이 쉬워 보이는데요. 하지만 여긴 인도네시아의 팜오일 플랜테이션. 이 빨간 송이 하나는 무게가 50kg이 넘기도 합니다. 트럭이 못 들어오는 지역에선 오토바이에 널찍한 판을 달아 수십 송이를 직접 옮기고 결국 등에 짊어져 트럭까지 실어야 하죠. 이 강도 높은 노동을 하루 종일 해도 받는 돈은 20달러도 안 됩니다. 한국 시급으로 치면 50kg짜리 송이를 100개 옮기고 겨우 2만 원. 이건 단순한 체력 문제가 아닙니다. 커피보다 무겁고 바나나보다 위험하며 고무보다 반복 작업이 많은 팜오일 수확은 열대작물 중 가장 노동 강도가 높다는 평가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이 팜오일은 전 세계 샴푸, 과자, 화장품에 다 들어갑니다. 게다가 노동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환경 파괴와 아동 노동 논란까지 터지며 ESG 소비의 상징적인 회피 대상 1순위로 꼽히고 있죠. 하지만 이 힘든 일마저 없어지면 그들은 더 깊은 가난 속으로 밀려납니다. 기름값보다 무거운 삶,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